아, Hi!
반갑잖아.
오늘 루피 시로임. 짱 귀엽지? 귀여워! 뭔 이장님이야.
멋있어요.
루피구만. 민장님이라니. <laughs> 루피라고요! 몽키밍 루피. 기어 세컨드. 제트 피스톨! 아니 진짜 나 오늘 좀 멋있는 것 같아. 아니 오늘 캡처한다는 말 아무도 안 하니? 오늘 캡처해! 캡처해줘! 아! 맘에 들어. 이브님이랑 타비가 뭘 만들고 있다던데. 에이엘디 밍 밍사용료 뭐 내셔야 돼요.
민사용료를 걷겠습니다.
하하, 나 밍사용료가 천 원? <laughs> 밍 교묘하게 피해가네. 저 뭐 도와줄 거 없어요? 눈을 모아야 해요. 얼마나? 셜커 두 박스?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난 뭐 키린 루피니까 루피는 뭐든지 다 구해다 주잖아. 아리타기노 유메오 카키 그거 들어야겠다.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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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아키라메오 유메오 카키야주메 아타리모노 아가시니 유크노 상 원피스.